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슈퍼캡 차량입니다. 82오9725 차량이고요. 이 차는 15년형에 99,000km 탔습니다. 수동 차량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요거는 제가 클러치가 너무 빡세서 클러치 작업 마무리 지어놨는 차입니다. 요거는 사고가 없기 때문에 교환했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15인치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새거 달려 있고요. 잘 갈아 놓으셨네요. 미쉐린 타이어 꼽아 탈 정도 같으면요, 아시죠? 타이어는 뭐 제가 좋아하는 그게 아니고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를 꼽으셔야 돼요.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적재함 바닥 돼 있고요. 하체 보시고 있고요. 후륜 타이어도 새 겁니다. 아니 솜털도 다 살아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달려 있고요. 적재함에도 큰 짐은 안 실었네요. 보니까 배기구 라인도 깨끗하고요. 매연 안 묻어나고요. 최대한 가까이 이래 보여드릴게요. 실내로 와서 트립장치 이상 없고요. 파손 여부도 전혀 없고요. 시트도 해주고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아하, 요런 또 보물이 하나 나옵니다. 예. 내비게이션 이거 뭐 일단 넣어놔 놓을게요. 예. 내비게이션 하나 들어있고요. 중앙사물함 이상 없고요. 예, 콘솔 그대로 출고품 그대로 다 있네요. 예, 어우 무겁다 이제. 인젝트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체인 케이스도 깨끗합니다. 라제타 누수. 자, 일본 분들이 오면 이것밖에 확인이 안 돼요. 여기 아무리 뚫다 본들 밑에서 오일 새는 거는 못 본다 이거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리프팅을 해서 하체를 찍어드리고 기름 새고 이런 부분도 확인시켜 드리는 겁니다. 예. 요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 계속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추.
자, 운전석 트립 파손 여부 없고요. 시트 깨끗이 잘 타셨네요. 아이고, 옵션이 없다. 옵션이 없는 차네. 여기 뭐 대시보드 카바 요래 하나 또 달려가 있네요. 자, 기스 있어가지고 그래 덮어놨는 게 아니고요. 제가 볼 때는 아무런 상처는 없습니다. 이거 뭐 나중에 떼셔도 되고요. 이대로 타셔도 될 듯 합니다. 리모컨 키 있고요. 아, 옵션이 없구나. 옵션이 없다, 옵션. 99,000km 탔고요. 클러치 굉장히 말랑합니다. 이거 클러치 작업되어 있거든요. 예. 당연히 기아 걸리면 없고요. 아이고, 제가 노래는 조금 하는데 뭐 이거 뭐 노래 한 곡 좀 해야 될 판입니다. 이거 노래가 너무 좋은 게 나오네요. CD 오디오.
이경입니다.
네.
그거 아세요?
CD 오디오 있고요. 아이고, 뭐 CD 오디오밖에 없습니다. 리모컨이랑 후방 감지기랑 사이드미러 열선, 에어컨 잘 나오고요. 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시죠? 어느 노부부 60대. 아이고, 이거 제가 노래방 가면 애창곡인데. 자, 등화장치도 확인해 드리고요. 걷고시든. 예, 계속 노래는 치우고 제가 하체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CD 좋은 거 연어놓을게요, 그냥. 예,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계속 번거로워요. 저기서 사진 찍고 와서 또다시 이 리프팅을 해서 하체를 다 찍어드립니다. 예. 왜? 자신 있거든요. 안 좋은 건 안 좋다. 새는 건 샌다. 예, 교환하실 건 교환하시라고 말씀해드립니다. 중고차요. 새 차만큼. 새 차는 다 새 거기 때문에 교환하실 게 없지만 저희가 중고차를 취급하는 점이기 때문에 알려드리고 점검을 해봐드립니다. 이렇게 계속 영상을 하체를 띄워서, 그죠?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후륜 타이어 새 겁니다. 새거 아이 다 남아있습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예, 판스프링 파손 여부 계속 확인시켜 드립니다. 예, 없고요. 실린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실린더에서 기름 새거나 이 허브 구리스에서 리데나 쪽에서 구리스 떠져 나오면 이 안에 기름 떡칠이 되면요, 다 표시가 납니다. 표시가 나면은 저희는 눈 감고 안 판다 이거죠. 수리해서 팝니다. 카센터 가면 다 알 건데, 그죠? 뭘라고 숨기고 팝니까? 인식 나빠지게. 예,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보시다시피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습니다. 쇼바라든지 이런 거 괜찮고요. 배기구 라인도 괜찮고요. 뒷대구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조인트도 괜찮고요. DPF 역시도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미션 오일 새고 그런 흔적도 없고요. 클러치도 작업 한번 하셨네요. 아, 이 볼트 풀어놓은 흔적 보이는 거 보니까, 예. 클러치 작업돼 있고요. 클러치 작업하면서 미션 오일을 빼는 카센터가 있고요. 그냥 요거 그대로 요 위에다 올려놔 놓고 빼는 작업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요 미션 오일, 뒷대우 오일을 한번 점검을 받으세요. 요 24mm 볼트만 풀어보면요, 요 17mm 요거 볼트만 풀어보면은 표시 납니다. 요 쪼르르 흐르거든요. 그래서 흰 장갑에 묻혔을 때 지저분하면 교환하시고요. 깨끗하면 놔두시면 됩니다. 뒷대우 오일도 마찬가지로. 엔진 오일은 제가 볼 땐 간지 얼마 안 됐고요. 엔진 오일 누유조차도 없고요. 전륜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 좋은 거 꼽아 놓으셨네. 이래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또 편마모 있는 것 같이 보이질라. 편마모 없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없습니다. 브레이크 라이닝 다 갈아 놨고요. 라지에도 누수 흔적 전혀 없고요. 쿨러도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자, 조수석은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팔 각도 때문에. 타이어 편마모 전혀 없고요. 보시다시피 사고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사고 유무 키로수, 그 다음 기름 새고 이런 부분들 저희 거짓말 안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업체는. 자, 다 보여드립니다. 다 보여드리고 오픈할 거 다 오픈하고요. 안 좋은 건 안 좋다. 교환하실 건 교환하시라, 점검하실 건 점검하십시오 라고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